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밤에 팔 시간을 자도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하지 않다. 낮에 계속 졸리고 피곤하다. 잠은 분명히 잤는데 몸이 회복된 느낌이 없다. 그 이유는 수면의 양이 아니라 수면의 질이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수면은 단순히 눈을 감고 누워있는 시간이 아니라 몸과 뇌가 회복하고 정비하는 시간입니다. 그 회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아무리 오래 자도 피곤은 누적되고 하루의 컨디션은 점점 나빠집니다. 숙면이란 무엇인지, 숙면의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왜 숙면이 어려워지는지를 하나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숙면이란 짧은 시간 동안 자더라도 깊고 안정된 수면 단계를 충분히 거치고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나는 수면을 의미합니다. 숙면의 핵심은 수면의 양이 아니라 수면 단계의 질, 깊은 잠을 얼마나 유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사람의 수면은 얕은 잠, 깊은 잠, 렘수면을 반복하며 하루에 약 네 번에서 다섯 번의 주기를 거칩니다. 깊은 잠이라고 불리는 서파 수면이 몸의 회복을 담당하는 시간입니다. 이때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고 면역 기능이 강화되며 근육과 조직이 재생됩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 깊은 잠의 비율이 급격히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삼십 대 이후부터는 해마다 깊은 잠이 줄어들기 시작하고 오십 대 이후에는 전체 수면의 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자는 동안 몸은 쉬지 못하고 뇌는 더 쉽게 각성 상태에 머물며 자다 깨다를 반복하게 됩니다. 특히 시니어 시기에 나타나는 대표적인 수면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잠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둘, 새벽에 자주 깬다. 셋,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난다. 넷, 낮에 졸음이 몰려온다. 다섯, 꿈을 너무 자주 꾸고 피곤하다. 이 모든 증상은 수면의 질이 낮아졌다는 신호입니다. 또한 수면의 질은 단지 피로감만의 문제가 아니라 집중력, 기억력, 정서, 안정면역 기능, 심혈관 건강까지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로 수면이 부족하거나 얕은 수면만 반복되는 사람은 혈압이 높아지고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고 치매 발생 위험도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숙면이란 깊은 잠을 충분히 자는 것이고 그 기준은 첫째, 잠들기까지 삼십 분 이내, 둘째, 새벽에 깨더라도 오 분 안에 다시 잠들 수 있음, 셋째, 아침 기상 후 피로감이 없고 개운함이 느껴짐, 넷째, 낮 시간 졸음이 없고 집중력이 유지됨. 이 네 가지가 모두 충족된다면 숙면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 한 가지라도 자주 어긋난다면 지금 수면의 질을 점검하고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누워도 잠이 오지 않고 겨우 잠들었는데도 자주 깨고 깨고 나면 다시 잠들지 못하는 밤이 반복될 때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걱정이 많아서 그런가 보다. 그냥 체질인가 보다. 하지만 불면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숙면을 방해하는 다섯 가지 핵심 원인을 신체적, 심리적, 환경적 요인으로 나누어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신체 통증입니다. 허리, 어깨, 무릎 같은 부위의 만성 통증은 잠드는 과정에서 뇌를 각성 상태로 만들고 수면 중 자주 깨게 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특히 통증이 밤에 더 심해지는 분들은 그 자체가 깊은 잠으로 진입하는 것을 방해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엔 통증 완화 치료와 함께 자세 조절, 수면 보조 쿠션, 온열 요법 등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심리적 긴장과 불안입니다. 마음이 조용하지 않으면 몸도 쉽게 잠들지 못합니다. 불안, 걱정, 초조함, 계획 세우기, 되돌아보기 같은 사고들이 머릿속을 멈추지 않게 만들고 그 상태에서 뇌는 각성되어 잠들지 못하거나 얕은 수면만 반복하게 됩니다. 심리적 불면은 명상, 호흡 조절, 수면 전 걱정일기 쓰기 같은 인지행동요법으로 완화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체온 리듬의 문제입니다. 사람의 몸은 밤이 되면 체온이 자연스럽게 낮아지고 그 하강 곡선에 맞춰 졸음이 유도됩니다. 하지만 늦은 저녁 식사, 과도한 운동, 너무 뜨거운 샤워 등은 체온을 높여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합니다. 잠들기 이 시간 전부터는 자연스럽게 체온이 내려가도록 가벼운 조명과 편안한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생활 리듬의 불규칙입니다. 수면 시간과 기상 시간이 매일 달라지면 뇌는 언제 졸려야 하는지를 인식하지 못합니다. 이럴 경우 멜라토닌 분비 주기가 흔들리고 잠들기까지 시간이 길어지며 수면의 질도 떨어집니다. 주말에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생활이 반복되면 일요일 밤마다 불면을 겪게 되고 월요일 아침부터 컨디션이 무너지는 패턴이 반복됩니다. 다섯 번째는 외부 환경 자극입니다. 소음, 조명, 전자기기, 불빛, 이 모든 것이 수면 중 각성을 유도하는 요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수면이 얕아지고 소리에 민감해지기 때문에 조그만 소음이나 불빛에도 자주 깨어나게 됩니다. 이 경우 차광 커튼, 수면 전 전자기기 사용 제한, 백색 소음 활용 등이 도움이 됩니다. 잠 못 드는 밤의 다섯 가지 핵심 원인은 첫째, 신체 통증, 둘째, 심리적 불안, 셋째, 체온 조절 실패, 넷째, 불규칙한 수면 리듬, 다섯째, 외부 환경 자극입니다. 이 중 두세 가지 이상이 동시에 작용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자신의 수면을 방해하는 주된 요인이 무엇인지를 객관적으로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잠을 자긴 자는데 푹 잔 느낌이 없다. 꿈이 많고 자주 깨서 피곤하다. 왜 매일 자도 회복이 되지 않을까? 그 해답은 수면의 구조, 즉 수면이 어떻게 설계되어 있고 어떤 리듬으로 진행되는지를 이해하면 보이게 됩니다. 사람의 수면이 어떤 단계로 이루어지는지, 렘 수면과 비렘 수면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왜 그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불면 해결에 중요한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수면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렘 수면과 비렘 수면입니다. 비렘 수면은 다시 네 단계로 구분됩니다. 일 단계는 잠이 들기 시작하는 얕은 수면, 이 단계는 본격적인 수면 진입, 삼 단계와 사 단계는 깊은 잠, 즉 서파 수면입니다. 이 네 단계를 거친 후 뇌는 렘수면 단계에 들어가며 이 과정을 하나의 주기로 반복하게 됩니다. 보통 한 번의 수면 주기는 약 구십 분이며 하룻밤 동안 사람은 네 번에서 다섯 번 이 주기를 순환합니다. 이 주기 속에서 초반에는 깊은 잠 비율이 높고 새벽으로 갈수록 렘수면 비율이 높아집니다. 깊은 잠 즉 서파 수면 동안에는 우리 몸이 실제로 회복됩니다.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고 세포가 재생되며 면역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반면 렘수면은 뇌가 활발히 움직이는 시간으로 감정 정리, 기억 통합, 정보 처리 등 심리적 회복과 관련된 작용이 일어납니다. 렘수면 중에는 꿈을 자주 꾸고 눈동자가 빠르게 움직이며 뇌파가 깨어있는 상태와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즉 수면은 단순한 정지 상태가 아니라 신체와 뇌가 역할을 나누어 회복과 정리를 동시에 진행하는 역동적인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이해하면 불면의 원인을 구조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밤에 자주 깨는 사람은 렘수면 비율이 과도하게 증가하거나 서파 수면 진입이 제한된 상태일 수 있고, 잠에 들기 어려운 사람은 일 단계에서 이 단계로 넘어가는 뇌의 전환이 긴장이나 외부 자극으로 방해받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렘수면은 감정과 기억을 처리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렘수면이 부족하면 다음날 정서적으로 불안하거나 집중력이 저하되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처럼 수면 구조는 단순히 몇 시간 잤느냐보다 어떤 단계에서 얼마나 머물렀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깊은 잠을 늘리고 렘수면을 균형 있게 유지하기 위해선 수면 환경, 생활 습관, 체온 조절, 심리적 안정이 모두 조화를 이뤄야 합니다. 수면은 일 단계부터 사 단계의 비렘 수면을 거쳐 렘 수면으로 이어지는 약 구십 분짜리 주기가 하룻밤에 사 번에서 오 번 반복되는 구조이며, 깊은 잠에서는 신체가, 렘수면에서는 뇌가 회복되는 이중 회복 시스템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숙면을 어렵게 만드는 것은 복잡한 질병이나 특별한 체질만이 아닙니다. 오히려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이 깊은 잠으로 가는 길을 막고 밤마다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노년기에 숙면을 방해하는 대표적인 생활 습관 일곱 가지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늦은 시간의 카페인 섭취입니다. 카페인은 뇌의 각성 상태를 유지시키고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의 작용을 억제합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카페인을 분해하는 간 기능이 저하되어 오랫동안 몸속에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오후 이 시 이후에는 커피, 녹차, 초콜릿, 에너지 음료 등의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습관은 야식입니다. 야식을 먹으면 소화 과정에서 체온이 올라가고 혈당이 급상승하며 자연스러운 수면 유도 리듬이 깨집니다. 자극적인 음식, 기름진 음식, 고단백 음식은 위산 역류나 복부 팽만감을 유발해 잠든 후 자주 깨게 만듭니다. 세 번째 습관은 과도한 낮잠입니다. 낮잠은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삼십 분을 넘기면 오히려 밤의 수면 욕구를 줄이고 생체 리듬을 어지럽힐 수 있습니다. 늦은 오후의 낮잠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밤잠을 방해하는 주요 요인입니다. 이상적인 낮잠 시간은 식사 후 이십 분 이내, 오후 일 시에서 삼 시 사이입니다. 네 번째 습관은 자기 전 전자기기 사용입니다. 스마트폰, 티비, 태블릿 같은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눈을 통해 뇌로 전달되어 멜라토닌 분비를 줄이고 뇌를 각성시킵니다.
영상이나 뉴스처럼 감정을 자극하는 콘텐츠는 불안감을 높이고 잠드는 시간을 지연시킵니다. 수면 일 시간 전부터는 전자기기를 멀리하고 차분한 독서나 음악, 명상 같은 활동으로 전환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강한 조명 사용입니다. 밝은 조명 아래에서는 뇌는 낮이라고 착각하고 각성 상태를 유지하려 합니다. 형광등이나 백색 엘이디 조명은 자연의 일몰과는 다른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어 생체 시계를 혼란시킵니다. 저녁 시간에는 노란색 계열의 조명, 간접 조명을 활용하고 점점 어두워지는 환경을 만들어야 숙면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습관은 스트레스를 풀지 않은 채 잠자리에 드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각성 호르몬을 분비시키고 심박수를 높이며 몸의 긴장을 유지시킵니다. 시니어 시기에는 스트레스 해소 기전이 느려 하루의 긴장이 그대로 수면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자기 전 십 분간 호흡 조절, 감사 일기 쓰기, 스트레칭 같은 이완 루틴을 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습관은 수면 시간의 불규칙입니다. 매일 다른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은 생체 리듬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수면 주기의 시작 시점을 늦춥니다. 주말이나 낮잠으로 수면 시간이 흔들리는 경우 밤잠의 깊이가 얕아지고 아침에 개운하지 않은 상태가 반복됩니다. 노년기의 숙면을 방해하는 대표적인 습관은 첫째, 늦은 카페인 섭취, 둘째, 야식, 셋째, 과도한 낮잠, 넷째, 전자기기 사용, 다섯째, 강한 조명, 여섯째, 스트레스 방치, 일곱째, 불규칙한 수면 시간입니다. 이 중 세 가지 이상에 해당된다면 지금부터 하나씩 교정하는 것이 숙면 회복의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잠을 잘 자고 싶다면 하루의 마지막 이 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숙면은 잠든 다음이 아니라 잠들기 전부터 준비되는 과정입니다. 숙면을 유도하는 자기 전 이 시간 루틴을 시간대별로 단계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숙면 루틴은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나뉩니다. 조명, 체온, 활동, 감정입니다. 첫 번째, 조명입니다. 수면 이 시간 전부터는 밝은 조명을 피하고 노란색 계열의 간접 조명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빛은 뇌의 낮과 밤의 신호를 주는 가장 강력한 자극이며 특히 푸른 계열의 강한 빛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잠을 유도하는 기능을 방해합니다. 전등 대신 스탠드 조명, 형광등 대신 백열등, 천장등 대신 벽등을 사용해 점점 어두워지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두 번째는 체온입니다. 사람의 몸은 체온이 떨어질 때 졸음을 느끼게 됩니다. 수면 일 시간 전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거나 반신욕을 십 분 내외로 하게 되면 샤워 후 체온이 천천히 떨어지면서 자연스러운 졸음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면 중 체온 유지를 위해 양말 착용이나 전기장판 대신 온열 담요를 사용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활동 조절입니다. 수면 전에는 뇌와 몸이 모두 안정되어야 하기 때문에 격한 운동, 과도한 대화, 정보 입력 활동은 피해야 합니다. 가벼운 스트레칭, 걷기, 몸풀기, 명상, 천천히 음악 듣기, 호흡 조절 같은 활동을 하며 몸의 긴장을 천천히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가장 피해야 할 것은 스마트폰입니다. 영상 시청은 자극을 주고 블루라이트는 뇌를 깨우며 알람 확인 습관은 마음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네 번째는 감정 정리입니다. 하루에 감정이 정리되지 않으면 잠든 뒤에도 뇌는 계속 생각을 멈추지 못합니다. 이를 위해 수면 전 감사 일기 한 줄 쓰기, 좋았던 일 세 가지 떠올리기, 스트레스성 생각을 종이에 적고 덮어두기 같은 작은 정리 루틴을 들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감정의 전환은 호흡과 함께 이루어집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길게 내쉬는 과정을 오 회 반복하면 심박수가 낮아지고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며 긴장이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이제 자기 전 이 시간 루틴의 예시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저녁 구 시 조명 어둡게 낮추기, 저녁 구 시 삼십 분 반신욕 또는 샤워, 저녁 십 시 차분한 음악 또는 책 읽기, 저녁 십 시 삼십 분 감정 정리 또는 호흡 조절, 저녁 십일 시 침대에 누워 조용히 눈 감기. 이러한 루틴은 매일 같은 시간에 반복할수록 몸과 뇌가 그 시간대에 맞춰 반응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루틴을 복잡하게 구성하지 않는 것, 그리고 꾸준히 유지하는 것. 수면 이 시간 전부터는 빛을 낮추고 체온을 관리하고 활동을 진정시키고 감정을 정리하는 이 사 단계 준비가 숙면의 문을 열어주는 핵심 열쇠입니다. 잠을 잘 자고 싶다면 무엇을 먹는지도 반드시 살펴보아야 합니다.
음식은 수면 호르몬의 원료가 되기도 하고 신경계를 안정시키는 성분을 공급하기도 하며 반대로 각성 호르몬을 유도하거나 소화를 방해해 수면을 해치기도 합니다. 숙면을 돕는 대표적인 음식과 성분, 그리고 절대 피해야 할 음식과 그 이유를 영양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숙면을 돕는 핵심 성분은 트립토판입니다. 트립토판은 필수 아미노산의 일종으로 체내에서 수면 유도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트립토판은 뇌에서 세로토닌으로 전환되고 이 세로토닌이 다시 멜라토닌으로 전환되며 수면 주기를 조절합니다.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은 우유, 치즈, 달걀, 콩, 바나나, 견과류 등이 있으며 특히 저녁 식사나 간식으로 소량 섭취하면 숙면 유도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신경의 흥분을 가라앉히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며 심박수를 안정시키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불안감이 높아지고 몸이 이완되지 않아 잠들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이 많은 음식은 호박씨, 아몬드, 시금치, 두부, 다크초콜릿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칼슘입니다. 칼슘은 멜라토닌 합성에 필요한 성분 중 하나이며 신경 전달을 안정화하는 데에도 관여합니다. 우유는 트립토판과 칼슘을 동시에 포함하고 있어 전통적으로 잠이 오지 않을 때 따뜻한 우유를 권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복합 탄수화물입니다. 잡곡밥, 고구마, 귀리 같은 복합 탄수화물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며 트립토판의 뇌 전달을 도와줍니다. 혈당이 너무 급격히 오르거나 떨어지면 각성 호르몬인 아드레날린이 분비되어 수면이 방해받기 때문에 복합 탄수화물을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따뜻한 허브티입니다. 캐모마일, 라벤더, 루이보스 같은 허브티는 심리적 안정과 이완을 돕고 카페인이 없어 밤에 마시기 적합합니다. 카페인이 없고 온도로 인해 체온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경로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심리적 긴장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 이제 피해야 할 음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카페인이 들어간 음식입니다. 커피, 홍차, 녹차, 초콜릿, 콜라, 에너지 음료는 모두 카페인을 포함하고 있으며 중추신경을 자극해 각성을 유도합니다. 카페인은 섭취 후 육 시간 이상 몸에 남아있기 때문에 오후 이 시 이후부터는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알코올입니다. 술을 마시면 처음에는 졸음이 오지만 이는 얕은 수면에 불과하며 알이엠 수면을 억제하고 밤사이 자주 깨게 만들며 전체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노년기에는 간의 알코올 대사 능력이 저하되어 숙면에 더 큰 방해가 됩니다. 세 번째는 고지방 고단백 음식입니다. 지방과 단백질은 소화에 시간이 오래 걸리고 특히 밤 늦게 섭취하면 위장의 활동이 활발해져 잠드는 데 방해가 됩니다. 고기, 튀김류, 치즈, 피자 같은 음식은 야식으로 적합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매운 음식입니다. 매운 음식은 체온을 일시적으로 높이고 위산 분비를 증가시켜 속쓰림이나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자는 도중 불편함으로 깨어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숙면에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음식은 첫째, 트립토판이 풍부한 식품, 둘째, 마그네슘과 칼슘이 함유된 식품, 셋째, 복합 탄수화물, 넷째, 허브티. 반면 피해야 할 음식은 카페인 음료, 알코올, 고지방 고단백 식품, 매운 음식입니다. 음식은 약이 될 수도 있고 수면을 망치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녁 식사를 간단히 하고 잠들기 이 시간 전엔 소화가 끝날 수 있도록 조절하며 심신을 안정시키는 음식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수면제가 없으면 잠을 못 잔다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수면제는 어디까지나 단기적인 보조수단이며 장기적으로는 몸과 뇌가 스스로 잠을 유도할 수 있는 시스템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 없이 숙면을 실현하는 대표적인 방법들을 세 가지 영역, 즉 수면 환경 조절, 생체 리듬 회복, 이완요법 중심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면 환경 조절입니다. 잠은 눈을 감는 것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눈을 감고 있는 동안 뇌는 여전히 환경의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침실을 수면 전용 공간으로 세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실은 조도가 낮고 소음이 없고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가 이상적이며 습도는 오십 퍼센트 전후가 적당합니다. 전자기기는 되도록 침실에서 제거하며 전등 대신 스탠드 조명을 사용하고 암막 커튼을 설치해 외부 빛을 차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침대는 오직 수면과 휴식을 위한 공간으로 사용하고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침실에서는 스마트폰을 멀리하는 식으로 신체가 침실을 보면 자동으로 졸음 모드로 전환되도록 학습시켜야 합니다. 두 번째는 생체 리듬 회복입니다. 우리 몸에는 하루 이십사 시간을 기준으로 작동하는 생체 시계가 존재합니다.
이 시계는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과 깊은 연관이 있으며 빛과 어둠을 통해 조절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생체 리듬 유지의 기본입니다. 또한 아침 햇빛을 십오 분 이상 쬐어주는 것은 멜라토닌 분비를 초기화하고 밤의 수면 리듬을 정확하게 맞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늦은 기상, 어두운 실내, 주말에 과도한 수면은 이 리듬을 흐트러뜨리고 잠들기 힘든 상태를 만들게 됩니다. 세 번째는 이완요법입니다. 수면은 긴장 상태에서 이완 상태로의 전환 과정입니다. 따라서 자기 전 긴장을 풀어주는 연습을 습관화하면 몸과 뇌는 자연스럽게 수면 모드로 진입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이완요법으로는 복식 호흡, 점진적 근육 이완, 명상, 에이에스엠알이나 자연소리 청취, 자율신경 안정음악 감상이 있습니다. 복식 호흡은 숨을 코로 들이마시고 배를 부풀린 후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방식이며 이 과정을 오 회 반복하면 심박수가 내려가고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됩니다. 점진적 근육 이완은 발끝에서부터 시작해 다리, 허리, 어깨, 목, 얼굴 순서로 근육을 수축했다가 천천히 이완하는 과정을 통해 전신의 긴장을 해소하는 방식입니다. 이완 루틴은 침대에 누운 상태에서도 가능하며 불면으로 뒤척이는 시간 자체를 수면 유도 시간으로 바꿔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약 없이 숙면을 유도하는 방법은 첫째, 수면 친화적인 환경 만들기, 둘째, 생체 리듬을 유지하는 일정한 생활, 셋째, 이완을 돕는 호흡과 명상 루틴입니다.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면 수면제 없이도 몸과 뇌는 스스로 잠을 유도하는 힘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잠을 잘 자는 것만으로 삶이 달라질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몸과 뇌가 스스로를 회복시키는 가장 근본적인 치유 과정입니다. 숙면은 단순한 생리적 기능이 아니라 삶의 질, 정서적 안정, 대인관계, 신체 건강까지 모든 것을 바꾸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수면은 약으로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 많지만 습관으로 충분히 회복할 수 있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조금 더 어둡게 조명을 낮추고 조금 더 부드럽게 호흡하고 조금 더 천천히 침대에 기대보세요. 당신의 숙면은 지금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